Dad, can you take Mister Hop tonight? He scares me.
Come on now, Ruby. What would Nana think if she heard you say that?
But I...
She made him just for you. Look, I'll leave your nightlight on. Just try and get some sleep, yeah? Good night.
Good night.
갑자기 사라진 인형. 불안했던 주인공은 눈을 뜨지만 그곳에는 이미 인형이 사라지고 없는 상태. 무서움을 느낀 주인공은 부모님 방으로 향합니다.
Mum? Dad? Where are you?
하지만 방 상태는 이미 피로 물들여져 있었으며 부모님은 사라지고 없었는데요.
This can't be real. This must be a bad dream.
아직 꿈을 꾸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는 주인공.
Mister Hop? What's happened to you?
사라진 미스터 홉스는 몇 배는 커진 상태로 집안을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꿈이라고 생각한 주인공은 다시 방으로 돌아가는데 만약 침대에 누워 잠들게 된다면 미스터 홉스의 노래를 들으며 깊은 악몽에 갇히게 됩니다. 겁이 난 주인공은 밖으로 나가기 위해 현관문을 찾아 나서는데 괴물은 주인공 주변을 돌아다니고 있었으며 방심하고 있는 그때 잡히게 된다면 잔인하게 잡아먹혔기 때문에 인형한테서 들리는 소리를 듣고 이동해야 했습니다. 바닥에 떨어지는 장난감들을 밟으면 소리를 내기 때문에 장난감을 밟지 말아야 했는데요. 문 앞까지 도착한 주인공은 문을 열고 나가려고 하지만 엄마의 우는 소리가 들렸으며 들리는 방향으로 발을 옮깁니다. 엄마의 소리 근처까지 도착한 주인공, 문을 열려고 하지만 굳게 잠겨 있는데요. 주인공은 열쇠를 얻기 위해 반대편으로 다시 돌아갔으며 서랍 안에는 열쇠가 있었는데 열쇠를 얻지 못하게 하려는 속셈이었을까? 홉스는 주인공 뒤를 쫓아왔으며 조금이라도 늦었으면 잡힐 뻔했습니다.
열쇠를 이용하여 문을 열고 들어가는 주인공. 지하실은 조용했으며 엄마를 찾기 위해 앞으로 이동하는데 그곳에도 미스터 홉스가 있었지만 주인공을 공격하지 않았으며 녹음기를 얻은 주인공은 쪽지에 적힌 글대로 거울 선반이 있는 쪽으로 가보기로 합니다. 녹음 테이프에 담긴 내용은 할머니에 관한 내용이며 요즘 이상하게 행동하시는 할머니를 병원에 데려간다는 내용인데요. 테이프에 적힌 숫자는 여러 개의 테이프가 있다는 뜻으로 해석한 주인공, 테이프를 찾기로 마음먹습니다. 두 번째 테이프는 할머니의 상태는 더욱 심해졌으며 양로원으로 모셔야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테이프 때문인 것일까? 주인공이 테이프를 찾으면 찾을수록 홉스는 더욱더 난폭해졌으며 기습적으로 주인공을 공격해왔는데요. 세 번째 테이프를 발견한 주인공, 병원에 계신 할머니를 만나러 간 내용이며 할머니가 루비에게 섬뜩한 인형을 만들어준 내용이었습니다. 홉스는 바닥을 뚫고 나와 주인공을 위협했으며 인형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기괴하게 진화하고 있었습니다. 아직 남은 테이프들을 찾기 위해 이동하는 그 순간
You have one new message.
Hello? Ruby? It's Mark from next door. Is everything okay there? I've been trying to call for hours. Hello? Ruby?
갑자기 핸드폰에서 메시지 알림이 울리며 주인공을 위협에 빠뜨렸지만 간신히 몸을 숨긴 덕분에 목숨을 건지는데요. 네 번째 테이프. 할머니가 갑작스럽게 돌아가셨으며 확실한 진단을 내릴 수 없다는 내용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부모님 방이 떠오른 주인공. 필요한 물건이 있을 거라 생각한 루비는 부모님 방으로 향하게 되는데 거미 다리가 달린 홉스가 주인공을 위협했으며 시간이 지나 방에 다시 들어간 주인공. 미스터 홉스는 없었으며 그곳에는 마지막 테이프가 있었는데요. 내용은 할머니가 돌아가셔 루비는 매우 우울했으며 이상하게 생긴 인형에게 새총을 쏘는 루비의 장난감을 뺏어서 자물쇠로 잠가 열쇠를 화분에 숨겼다는 내용인데요. 테이프에 담긴 내용대로 열쇠가 숨겨진 화분으로 이동합니다.
열쇠를 찾은 주인공 옆으로 부모님 방에서 봤던 거미다리 홉스가 지나다니며 주인공을 위협하는데 부모님 방의 열쇠를 사용하여 문을 열고 들어가지만 새총은 없었으며 잠겨있는 금고만 존재했습니다. 부엌에서 봤던 달력이 생각난 주인공. 그곳에 힌트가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부엌으로 향하게 되는데 주인공의 추리대로 달력의 기념일 사월 십팔일이 표시되어 있고 루비는 기념일이 비밀번호라 확신하고 부모님 방으로 돌아갑니다. 비밀번호 일팔공사를 입력하자 금고의 문이 열리며 안에는 전에 인형에게 쏘던 새총이 있었는데요. 길을 막고 있는 홉스의 팔에 발사하자 팔은 쉽게 부서졌는데요. 루비는 새총을 이용하여 퇴치하기 위해서 홉스를 찾아 나섰는데 홉스를 만나자 주인공은 얼어붙어 새총을 쏘지 못하며 여러 발을 발사하자 산산조각 났으며 홉스가 사라졌다고 믿은 주인공은 현관문이 있는 곳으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Oh, Ruby, come and give your Nana a big kiss.
반대편에서 할머니 목소리가 들렸으며 루비는 홀린 듯이 목소리가 들리는 방향으로 걸어가기 시작하는데
Nana! But I thought you were...
그곳에는 할머니가 있었으며 루비를 잡기 위한 홉스의 미끼였으며 도망치는 주인공을 장애물들이 방해했습니다. 만약 잡히게 된다면 평생 밖으로 나갈 수 없는 운명이기 때문에 루비는 지금까지 겪은 경험들을 생각하며 장애물들을 피해 현관문 앞까지 도착하게 되는데 죽음에서부터 탈출하며 이야기가 막을 내립니다.